오늘 매물은 진주혁신도시 엘에이치 본사에서 출발하면 갈전마을을 지나 질매재 삼거리 부근 칠 분 거리에 있는 조용한 전원주택지 소개해드립니다.
오늘은 진주금산교 부근에서 출발해봅니다. 금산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우회전하여 최근 새로 개설된 금산과 문산 간 사 차선 우회도로를 통과합니다. 우회도로 개설로 금산은 칠 분 거리의 진주혁신도시의 배후지로서 가치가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질매재 삼거리에서 진성아이씨로 좌회전합니다.
아름다운 벚꽃길 월아산 질매재, 숲속의 진주 고개로 들어섭니다. 좌회전하여 월아마을로 들어갑니다. 마을 안쪽 진입로가 매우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오십 호 정도 생활하는 월아마을은 도심 인근에서 유일하게 지리산 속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으로 국회의원과 장차관, 그리고 이백억대 이상의 재력가가 여러 명 출연한 탄생지로서 명가마을입니다. 우리 부지 바로 앞쪽 마을 공영주차장에 주차 후 도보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지까지 도로가 잘 정비되어 있어서 집 앞 주차도 가능합니다.
우리 부지에 도착했습니다. 마을 공영주차장 바로 앞쪽에 우리 부지가 위치하고 있으며 왼쪽으로 월아산 휴양림으로 오르는 등산로가 있습니다. 부지가 도로에 접해 있어서 접근성이나 주차가 편리합니다.
우리 부지의 모습입니다.
부지 왼쪽으로 등산로가 있습니다.
마을 진입로에 부지가 접하고 있어서 출입이 편리합니다.
우리 부지의 경계 부분의 모습입니다. 현재 비어있는 나대지입니다.
도시 인근의 접근성이 좋은 산자락에 붙은 부지로서 괜찮은 전원주택지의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는 부지입니다.
오늘 매물 정보 요약해드립니다. 진주시 금산면 용아리 소재 나대지로서 도심 초근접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면적은 오백구십이 제곱미터 백칠십구 평입니다. 자연취락지군의 대지로서 진입도로가 매우 양호한 정남향의 부지입니다. 주변 부지의 가격과 비슷하지만 입지 조건이 탁월합니다. 매매가는 일억 천만 원, 평당 육십일만 원입니다. 우리 부지 바로 건너편에 웅장한 전원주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인근의 기존 전원주택들의 전경입니다. 여느 마을과 달리 마을회관 앞터에 주민들을 위한 광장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마을 공영주차장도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서 주차가 편리합니다. 우리 부지 부근에서 월아산으로 이어지는 괜찮은 등산로가 있습니다. 인접하여 진주 금산만의 소중한 자산인 금오지, 송백 와룡체육지구, 숲속의 진주, 청곡사 등산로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추천 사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금산면 용아리는 금산지역과 문산 진주혁신도시 간 사 차선 확장 포장공사의 수혜지역입니다. 둘째, 진주혁신도시에서 칠 분 거리의 우리 부지는 유일하게 도심에서 지리산속의 정취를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셋째, 우리 부지 주변으로 도로가 접하고 있어서 접근성이나 주차 환경이 매우 좋습니다. 넷째, 주변의 전원주택지와 가격은 유사하지만 임장해보시면 입지가 탁월합니다. 다섯째, 월아산 숲속의 진주, 금오지 둘레길과 국사봉 등산로 등의 레저 스포츠 시설이 인접하고 있습니다.